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분들, 트위치 시청자분들, 아프리카 시청자분들. 자, 오늘도 이어서 여름이라는 탈출맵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사실 오늘은 아니고 몇 시간 뒤에요. 지금 한 네 시간 뒤에 다시 녹화를 하고 있는데 술이 한 잔 들어간 상태라 지금 텐션이 굉장히 높을 수가 있다는 점. <laughs> 지금 굉장히 기분이 좋아. 아, 좋아. 어, 이런 숲은 정말 오랜만에 걸어봐. 옛날에 아빠 엄마랑 이런 곳으로 놀러왔었는데 이제 그런 것도 할 수 없겠지? 엄마 아빠는 날 기억 못할 테니까. 방문이 열려있네. 방문 좀 닫고 오겠습니다. 어, 방문을 열어놓고 왔었네. 좋아. 아, 기분 너무 좋은데 어떡하냐. 칭따오 이렇게 맛있는 줄 몰랐어. 제가 한 두 캔 마셨어요. 두 캔. 아, 너무 좋다. 이제 집으로 돌아갈 수 있어. 하지만 가족들은 날 기억 못하겠지. 자, 맞아. 혹시 어린 시청자분들 볼까봐, 어린이 시청자분들은 그 나중에 커서 음주는 적당히, 어, 적당히 먹는 겁니다. 적당히. 카테고리 잘 바꿔놨네. 오케이, 나머지 사이트 그러면 끄도록 할게요. 그렇지만 난 돌아갈 거야. 여기서 깨달은 게 있으니까. 갈림길이잖아. 갈림길이 있다는 말은 못 들었는데 일단 아무데나 가보자. 자, 브금 한번 바꾸고 가겠습니다. 이건 약간 오프닝하기 좋은 브금, 브금이라 음. 야, 조금 감성, 사람이 감정적이 된다고. 이쪽 길인가? 이쪽 길 맞나요? 너는 개미가 될 거니 배짱이가 될 거니? 물론 나는 개미야. 어쩌라고. 무슨 소리야 이게. 수수께끼야? 스무고개 맞추기냐? 아, 다른 인물들 좀 안 나와줬으면 좋겠어. 이거 목소리 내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 내 목이 너무 아프단 말이야. 아, 소울 샌드 일단 캐고 갈게요. 이거 캐도 되거든요, 소울 샌드는. 점수 있을 것 같은데? 점수가 있네요. 자, 여긴 뭐지? 뭐지? 동굴이네. 들어올 때와 같이 나갈 때도 동굴을 통하는 건가? 길이 뭔가 어색하게 끊겨있어. 어딘가 길을 이어주는 스위치가 있을지도 몰라. 아, 점프맵이네. 땅이 하늘에 둥둥 떠있잖아. 자, 점프맵 저는 매우 쉽게 깰 수 있으니까 후다다다 깨도록 하겠습니다. 단 한 번도 떨어지지 않지? 내가 마크 몇 년을 했는데 이러고 떨어지면 개쪽이긴 한데, 아, 지금 만약에 떨어지면 술 들어가서 그래요. <laughs> 밑밥. 지금 어? 만약에 떨어지면 술 들어가서 떨어지는 겁니다. 아하, 좋아. 역시 원큐 스위치다. 저로 가면 되겠지? 아, 이제 기분이 너무 좋아. 어떡해. 내 감정이 주체가 안 돼. 아, 하면은 이쪽 길로 이제 그게 나오네, 길이. 나뭇잎이 길을 막고 있어. 없애버리자. 어, 왜 이렇게 두꺼워? 몇, 몇 겹을 해두신 거야?
뭐 끝이 없는데? 석탄, 블레이즈 가루, 화약. 이 상자 안에 들어있는 걸로 무엇을 만들 수 있을까요? 정답! 화염구! 개삘인데? 제발. 맞는 건가? 다행이야. 계속 한번 가보자. 맞네요. 오케이. 자, 밤에만 잘 수 있습니다. 세이브 포인트 한번 하고 가야 될 것 같아. 뭐야, 트위치 안 켜졌어요, 님들? 아, 켜졌네, 켜졌네. 오케이, 오케이. 자, 일삼오공공으로 설정해주고 한숨 자고 갑시다. 자, 이거 쓰레기 같은 거 좀 다 버리고 와야 돼. 자, 여기 들어가면 끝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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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조심해야 돼. 헤잇! 씨발. 야, 드래곤 잡고 갈까? 안녕? 아, 안녕, 용? 아이, 젠장, 씨. 에이, 젠장. 내라, 이놈의 인생. 이거 잠시만요. 트위치 나 방송 제대로 나가지고, 나가고 있는지 봐야겠다, 한번. 제대로 나가고 있어? 화면이 멈춘 것 같아, 자꾸. 이 휴대폰으로 모니터링을 제가 보통 하는데 계속 검은색 화면이 뜨길래. 기분 탓이지? 어, 오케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런 활기찬 브금을 틀면서 핫! 아, 씨벨. 졸라 오래 할 것 같은 예감이 들었다, 방금. <laughs> 씨벨. 핫! 오케이. 핫! 핫! 씨벨. 야, 이거 술 들어가서 그래. 야, 술만 안 들어갔으면은 이거 그냥 탈출 한 번에 깰 수 있거든? 아, 이거 술 들어가가지고 잘 안 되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님들 그런 말 아세요? 사람은 자기의 능력이 부족한 것도 인정을 해야 되는 법이야. 그럼 사람은 자신의 능력 부족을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니까? 이 정도는 가겠지. 휴. 이 정도는 가겠지. 휴. 있자. 아, 씨발. <laughs> 하, 진짜. 아, 이거 나중에 멤버를 뽑으면 점프맵을 잘하는 멤버를 뽑아야겠어.
아, 나도 이런 점프맵이 아니면 되거든 이게? 아, 근데 포탈에 자꾸 애매하게 걸리네 이게. 아, 자, 세 번 더 죽으면은 그냥 <laughs> 답이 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가겠습니다. 어. 아이 젠장. 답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니, 포탈로 연결된 거라 그냥 스치기만 해도 절로 빠져. 호잇! 호잇! 아니야, 넌 할 수 있어. 세상에 많은 지금 세상에 많은 어 어쨌든 누군가가 널 보며 희망을 얻고 있을 거야. 핫! 오케이, 좋아. 야, 이거 야, 위에도 깔아놨네 이 잔인한 제작자 자식. 극악무도한 자식이구만. 후, 후, 후. 어, 나 떨고 있니? 후. 야, 앞으로 뛰면 되는데 앞에 또 있어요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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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잔인한 녀석. 극악무도한 자식. 휴. 어디로 뛰어야 돼 이거는? 야, 여기로 뛰어야 돼? 이거 사이로? 아, 이 잔인한 자식. 이런, 이런, 이런 자식을 만나. 거의 다 왔는데. 거의 다 왔는데. 아니 젠장, 이걸 어떻게 깨라고 만드신 겁니까 제작자분? 사람이 깰 수 있는 난이도가 맞아? 사실 막 약간 프로게이머의 막 난닝겐이 와야 깰 수 있는 거 아니야? 점프. 아, 울고 싶다. 이거 이거 <laughs> 이거 그냥 넘어갈게요. 내가 졌다. 포기 포기. 인정한다. 네가 이겼다 제작자. 아, 도착했구만. 빨리 세이브. 아, 힘들었어.
미리 졸라 많네. 왕이 이래서 돌아가는 길을 힘들다고 한 건가? 날 엿먹이려고. 미로는 언제나 말했듯이 한쪽 벽에만 손을 짚고 가면은 언젠간 출구에 다다를 수 있어요. 언제일지 모르겠는데 음. 미로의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 아 이거 칼이 없냐 내가. 아까 저기 떨어져가지고 칼을 잃어버렸어. 아 거미줄 부수는데도 한 세월이구만 이거. 아 이걸 부숴놔야 되는 이유가 근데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돼요. 오른쪽 손에, 오른쪽 벽에 손 짚고 지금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음. 발광석이 있으면 끝이라는 것 같은데? 뭐 문은 왜 있어 여기 근데? 아 거미줄 너무 많다. 야 이거 칼 하나만 꺼낼게요. 칼 나오나? 아 칼이 안 나오네. 야, 칼 하나만 꺼내자. 거미줄 뜯어야 돼. 칼은 원래 지급해주는 아이템입니다. 음, 내가 근데 방금 떨어져서 그렇지. 와, 이 악랄한 제작자 녀석 얼마나 거미줄로 싱싱 감아둔 거야? 자, 이쪽도 아니고. 어, 출구다. 오케이. 미친, 실화야? 아, 씨발. 살려주세요. 아이, 살려주세요. 아이, 젠장. 어, 길 생겼는데? <laughs> 원래 이렇게 깨는 거 아니야? 어, 원래 이렇게 깨는 거 아니에요, 님들. 얘는 뭐지? 그냥 떨어지면 되나? 자, 세이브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런 점프맵은 족밥이지 또. 음. 아까는 내가 저 포탈에 걸리는 점프맵이라 그렇고, 이런 데는 한 번에 깨죠. 어, 이런 데는 한 번에 깨지. 내가 마크를 몇 년을 했는데. 오, 오, 십일. 두 번 만에 깨지. 내가 마크를 몇 년을 했는데. 내가 방금 당황해서 그래. 방금 오 한 거 들으셨죠? 그것만 아니었으면 벌써 깼어. 아, 세 번 안에 깨지. 자꾸 저기서 죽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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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아, 그렇지. 세 번 안에 깨지. 젠장, 거미줄 있다. 칼. 예전에 아이템 코드 보는 단축키 있었는데. 게임 모드 서바이벌. 야, 어, 어. 야, 여기? 야, 여긴 좀 힘들겠다. <laughs> 좋았어. 세 개의 문 중 하나는 쉬운 길, 다른 두 개는 어려운 길이다. 난 가운데로 간다. 어려운 길. 문 열어주세요. 아니, 제, 이 시벨. 어려운 길이 뭔데? 하... 불 끄면서 가면 되잖아? 야. 야, 아픈 길이었네. 어려운 길이 아니라. 어려운 길 맞네요, 님들. 저 끝에 또 엔더 포탈 있네. 야이씨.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니. 아니, 쉬운 길은 뭐야, 이러면 대체. 아니, 제작자님 포탈 성애자세요? 퀴즈, 이 여름에 탈출맵을 만든 사람은 떡밥이잖아. 떡밥.
아, 개뜨거워.
타 죽을 뻔했어. 지은이 떡밥이라고 그렇게 많이 나왔으니까. 여기는 어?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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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지? 뭐야, 메이플 용사인가? 아니, 여신인가? 누구 설마 여신?
여신이 맞나요?
또 돌아가려는 사람이 왔구나. 어서 집으로 돌아가렴. 자이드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왜 채팅창이 똑바로 표시가 안 되지? 내가 손을 갖다 대야 보이는구만. 가다보면 지구에서 지워진 기억을 되살려주는 신전이 나올 거야. 지워진 기억?
그럼 사람들은 이제 절 기억한다는 건가요? 그래, 이곳에서.
아이, 그래, 이곳에서 친해진 사람이 있니? 그 사람들은 걱정하지 않아도 돼. 너가 여기 왔을 때처럼 이곳 사람들도 너에 관한 기억들은 다 지워지거든.
네, 기억이 지워져. 그래서 사람들이 뭔가 이상하다고 한 건가?
문은 여신 머리, 머리 쪽에 있는 것 같아. 위쪽으로 올라가자. 좋아. 여신의 뚝배기를 깨면 된다는 소리구만. 자, 이런 점프맵 아주 쉽게 깰 수 있죠. 왜요? 왜 웃으세요, 자이드로님? 그런? 아, 씨발. 여, 그 꼬맹이 목소리야.
그런데 왜 기억을 지우죠? 그리고 궁금했던 게 있는데 왜 날 여기로 부른 거죠? 당신 뭐야? 누구야?
널 부른 이유는 이곳 마을 사람들과 같이 실험 대상이었기 때문이지.
실험 대상?
날 마루타로 쓴 거야? 아이씨. 자, 오케이. 아이, 아이. 핫, 핫, 아, 젠장. <laughs> 이거 되는 거 맞아?
설마 되냐? 아이. 자, 핫, 자, 핫. 과거의 안 좋은 일은 어른, 어린아이에게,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누구한테나 다 있지. 내가 실험해보고 싶던 건 그 암울한 기억들을 털어내고 나아가는지, 혹은 그 기억들을 계속 붙잡고 제자리 걸음만 하는지 그것뿐이야. 넌 그들 중에 한 명일 뿐이고. 알겠나? 길이 어디야? 아, 저기나.
실험이라니. 신이면서 어떻게 사람들을 데리고 그럴 수 있어요?
너네가 개비를 가지고 노는 것과 똑같아. 나에게 인간이라는 존재는 그런 거거든. 여신이 신보가 못에 처먹었구만.
나쁜 녀석!
아, 젠장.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지구로 돌아간 사람에 대한 기억을 지우는 이유는 자기 스스로 깨달아야 되기 때문이야. 세이브 한번 하고 갈게요. 더빙이 너무 웃겨서요. 앞으로 이렇게 할 겁니다, 아마. <clears throat> 예, 마크를 전업으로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지구로 돌아갈 사람이, 얘 여신이에요. 그리고 지구로 돌아갈 사람이 많다고 하면 개나 소나 너도 따라서 가려고 할 거 아니야. 아씨, 내가 개나 소로 보이나. 아, 아, 젠장. <laughs> 아, 젠장. <laughs> 아이, 침착해. 웃지마. 자, 야비를 쓰란 말이야. 이 못돼 처먹은 여신 갉아먹고 가겠어. 아! 아! 벌 받은 건가? 호이자. 아, 지금 사실 술 들어가서 점프맵이 잘 안 돼. 그래서 칭따오 좀 많이 마셨거든요? 호이자. 아, 좋아. 아이, 이 못돼 처먹은 여신. 좋아. 지구로 돌아갈 사람이 많다고 하면 개나 소나 나도 따라서 가려고 할 거 아니야?
깨달아도 못 돌아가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렇게 돌아가고 싶었다면 뭐라도 하지 않았을까? 그들은 그게 최선이었을까? 이게 최선입니까, 길라임씨? 그 사람들은 안 했을 뿐이야. 하이, 오호, 헤이. <laughs>
전부터 궁금한 게 있었어요. 아까 하신 말 중에 과거가 안 좋은 사람들만 이곳으로 온다고 하셨는데 전 그런 과거가 없었다고요. 날 왜 데리고 온 거야?
오, 젠장. 다시 가도록 할게요. 저 정도는 이제 갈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여기가 개쫄리긴 하는데 이 정도 갈 수 있을 것 같아. 호이자! 아, 따핫! 여신 머리캐 좋아. 오! 오, 여신 머리가 마치 엘라스틴을 쓰는 머릿결처럼 졸라 찰랑찰랑하구만. 아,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아, 제발요. <laughs> 좋아. 휴. 아직도 못 받아들인 거니?
어?
너네 가족들은 다 죽었잖아. 어, 패드립하네? 나쁜 자식. 뭐야, 나 익사하겠어? 뭐야, 과거 스토리인가? 가족이 다, 다 죽었다니까 좀 무시무시한 브금으로 가봅시다. 음, 나는 화가가 꿈이었다. 아,
나는 화가가 꿈이었다.
<laughs>
화창한 여름날이었어요. 전 가족들과 함께 나들이를 가는 중이었죠. 오랜만에 가는